고려아연은 국내 비철금속 제련 일 위 기업으로 급속히 성장하고 있으며 현재는 폐배터리와 폐인쇄 회로 기판에서 핵심 금속을 추출하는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 계획은 환경 문제와 자원 고갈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특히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함께 폐배터리의 재활용이 중요해졌습니다. 고려아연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내년 초 가동을 목표로 전기차 폐배터리 및 공정 스크랩 전용 재활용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이 공장은 포괄적인 재자원화 사업을 통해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려아연의 재자원화 사업 영역은 최근 매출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성장은 다른 산업의 폐기물을 자원으로 전환하는 데 기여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고철 재활용과 핵심 금속 추출은 점차 중요성이 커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가 전체의 자원 이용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폐기물 처리 및 자원 회수에 대한 정부의 정책 지원도 이 사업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이러한 전략은 주가에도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재활용 사업이 활짝 열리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재무 안정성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결국 고려아연은 지속 가능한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금속 재활용이라는 새로운 시장에 발을 들여놓으면서 고려아연은 변화하는 시장에서 미래 성장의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이런 다각적인 노력을 통해 고려아연은 비철금속 산업의 리더로서 자리매김할 것이며 환경 문제 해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